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다가오는 20일이면 철거민 5명과 경찰관 1명이 희생된 용산 참사 6주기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치엔 원인이 있으면 과정과 결과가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겐 과정과 결과는 없고 원인만 존재하는 희한한 세상에 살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들게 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국가폭력과 반복되는 참사를 막을 수 있도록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럼 원인 그리고 과정과 결과가 있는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3일 울산 노동자 결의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12월 19일과 1월 7일에 걸쳐 지부통일위원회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지난 12일 여성위원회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주 기획방송은 전국에 있는 조합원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위원회 소식입니다. 지난 13일 울산 노동자 결의대회가 울산과학대 정문에서 개최됐습니다. 울산과학대 노동탄압 분쇄, 파업투쟁 승리를 위한 이번 대회는 울산 지역 민주노총 활동가 동지 등이 참석했습니다. 일산해수욕장 로타리 광장에 집결한 대오는 울산과학대 정문 앞까지 거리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정문 앞 본행사에서 투쟁사와 연대사, 문화공연 등이 이어지며 지난해 6월 16일부터 임금교섭에 응하지 않는 울산과학대의 성실교섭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지난 12월 19일과 1월 7일에 걸쳐 지부통일위원회 간담회가 지부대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먼저 민주노총 및 금속노조 통일위원회 사업계획 및 보고가 있었습니다. 주요 안건으로 광복 70주년 일제징용노동자 일본 역사 답사와 평화의 소녀상 건립, 그리고 남북노동자 축구대회 개최 등을 다뤘습니다. 특히 광복 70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민족통일의 초석을 다지는 2015년이 될 수 있도록 통일위원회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12일 여성위원회 간담회를 지부 대회의실에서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지부 임원과의 대화를 통해 여성 대의원과 위원회의 역할을 알리고 현안 문제를 공유하며 풀어가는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이경훈 지부장은 노사협의와 단협사항 등을 토대로 여성조합원의 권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 했습니다.
이후 사무일반직 자동 승진제, 현장 대체 인원 충원과 여성 전환 배치 규정 등 주요 건의사항을 공유하며 마무리됐습니다. 남양위원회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21일 남양위원회 창립 19주년 행사가 스포츠센터 2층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부 홍성봉 수석과 박영학 의장 등이 참석해 조합원 포상과 체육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들로 진행되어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지난 12월 22일에는 정기대의원대회가 파워트레인 식당 2층 대세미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정규정 금속노조 경기지부장과 지부 배상윤 부의장 등이 참석해 14년 임투 승리의 기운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대회사에 나선 박영학 의장은 진급 거부자에 대한 치졸한 차별과 해유, 장시간 노동 등 현안 문제를 조합원과 함께 돌파해 나갈 것이라 다짐했습니다. 오후 본행사에는 각 위원회와 파견 대의원 구성 등이 완성되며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세월호가 침몰하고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진실을 인양하라는 세월호 관련 집회 문구처럼 진실은 아직 가려져만 있습니다. 우리들 기억 속에서 멀어져가는 만큼 진실보다는 거짓이 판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거짓이 판치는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보면서 이번 주 노동자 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노동자 방송에 대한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지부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